할렐루야. 전능하시고 자비로운 하나님, 주일 예배 드리게 하시는 은혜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희들은 다 내 것이라 하신 하나님, 참 감사함을 드립니다. 먼저 믿는 성도답게 누군가를 손잡아주며 살리는 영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삼월은 사순절 특별새벽 예배 중에 있습니다. 우리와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고 더욱 성숙한 믿음을 주시고 믿는 대로 역사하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강건함으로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목회하시는데 꿈과 비전을 다 이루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윤동현 담임 목사님 대심방 중에 있습니다. 성도들 가정의 건강과 물질과 영의 양식을 골고루 주시길 원하옵나이다. 병마가 물러가며 사단마귀 틈 못하도록 믿음을 주셔서 믿고 의지하는 기도마다 응답해 주시옵소서. 성령이역사하는교회 어린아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들 것임이라 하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드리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성도들 기억하셔서 복된 손길 축복하시옵소서. 우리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